안녕하세요. 라이브핏 김지은 트레이너입니다. 오늘 함께 하실 운동은 움직이는 요가 운동입니다. 유산소 운동 효과를 높일 수 있는 요가 동작 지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자세에서 매트를 준비하시고 오른쪽 매트 끝에 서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선자세에서 코로 들여 마시고 코로 내쉬는 숨, 큰 동작, 양손을 머리 위로, 몸을 길게 늘리고 양손을 아래로 앞숙이기 우타나사나. 무릎을 최대한 쭉 펼 수 있으면 펴보시고요. 이마가 정강이에 닿게. 자, 이 동작 네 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마시는 숨에 엉덩이를 앞으로 강하게 조이시고요. 내쉬는 숨에 이마를 정강이에 강하게 붙여주세요. 마지막 한 번 더. 자, 오른발을 매트 뒤로 멀리 당겨서 전사 자세 일 번. 가슴을 들어 올리고 호흡을 들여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앞쪽에서 멀리 들여 마신 숨. 자, 뒤에 나가 있는 오른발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도록 가슴을 열고 허리가 꺾이지 않게 마지막 한 번 더. 좋습니다. 자, 오른발을 가져오시고 반대 왼발을 뒤로 양손을 펼쳐서 전사 자세 일 번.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앞쪽으로 멀리 뻗었다가 크게 들여 마신 숨 깊게 내쉬세요. 둘, 두 번 더. 좋습니다. 양손 다시 바닥을 짚고 깊게 숙여서 호흡 정리 한번. 우타나사나. 무릎을 구부려서 자, 오른발을 뒤로 가게 양손을 옆으로 펼쳐서 전사 자세 이 번.
오른발 무릎이 바닥에 닿는 느낌으로 런지 자세에서 전사 이 번으로 조금 더 깊게 앉아주시고요. 들여 마셨던 숨, 내쉬는 숨에 두 번. 좋습니다. 자, 선 워리어. 앞쪽에 뻗어있는 왼손이 귀에 닿을 수 있도록 제자리로 돌아오시고요. 옆 라인, 겨드랑이 라인이 길어지는 느낌을 느끼셔야 돼요. 마시는 숨에 몸을 위로 끌어올리시고요. 허리가 꺾이지 않게 허리를 꺾지 마시고 위쪽으로 쭉 늘려주셔야 됩니다. 좋습니다. 자, 그대로 몸의 방향을 반대쪽으로 바꿔서 전사 자세 이 번, 워리어 투, 아래쪽 무릎을 구부렸다가 피면서 호흡을 내쉬고 마셨던 숨, 내쉬는 숨에 두 번 더. 마지막. 자, 자세를 낮춰서 좀 더 강한 에너지를 끌어올리세요. 자, 이번엔 선 워리어입니다. 귀에 될 수 있으면 붙이시고요. 제자리로 돌아오세요. 자, 이 동작 크게 마시고 깊게 내쉬고 양손을 멀리 뻗어서 시선을 좀 더 멀리 두 번만 더 할게요. 크게 들여 마신 숨 가슴을 밀어 올리시고 내쉬는 숨에 엉덩이가 올라가지 않게 마지막 한 번 더. 좋습니다. 자, 그대로 정면을 향해서 발가락을 여시고요. 골반을 당겨주세요. 기마 자세, 호흡을 들여 마시고 깊게 내쉬는 숨에 앞쪽으로 숙였다가 마시는 숨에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게 꼬리뼈를 앞으로 꽉 조여주세요. 들여 마시는 숨에 가슴을 끌어올리고 꼬리뼈가 뒤로 빠지지 않게 허리를 뒤로 꺾지 마시고요. 기마 자세, 엉덩이가 무릎 높이, 시선 천정 보시고 내쉬는 숨에 허리가 그대로 앞숙이기에서 파도타나사나 정면 삼각자세, 될 수 있으면 정수리가 바닥 쪽으로, 그리고 팔꿈치를 당겨서 강한 자극을 받으시고요. 자, 마찬가지입니다. 기마 자세에서 파도타나사나. 들여 마신 숨, 꼬리뼈를 앞으로 조이시고요. 내쉬는 숨에 앞숙이기. 크게 들여 마셨다가 가슴을 들어 올리고 복부를 조여서 두 번 더. 등이 어깨가 앞으로 쏟아지지 않도록 등과 어깨를 활짝 펴서 깊게 안고 발목을 잡아서 꼬리뼈를 천정 위로 쫙 밀어 올려보세요. 자, 무릎이 최대한 펴지게. 좋습니다. 자, 그대로 기마 자세에서 오른손을 바닥에 짚고 앞에 있는 오른발을 뒤로 가져가세요. 하나, 둘, 정면 앞에 하나, 들여 마신 숨, 내쉬는 숨에 가능하신 분들은 다리를 옆으로 같이 뻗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 있는 발 들고 유지하실 수 있으시면 다리를 들고 하셔도 좋아요. 두 번만 반복해 볼까요? 하나, 둘, 마지막 한 번, 두 번. 좋습니다. 자, 그대로 가슴을 바닥에 붙여서 차투랑가. 들고 있는 발을 더 높게 드시고요. 무릎을 받쳐서 발끝을 멀리 뻗으세요. 자, 이때 가슴은 강하게 누르려고 하시고요. 발끝은 멀리 뻗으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허리를 강화시킬 수 있는 동작입니다. 이 동작 움직이는 동작으로 네 번 반복해 볼게요. 한껏 들여 마시고, 자, 그대로 다리를 내렸다가 마시는 숨, 내쉬는 숨에 마셨다가 깊게 내쉬고 두 번 더. 마지막 한 번.
수, 좋습니다. 자, 어린이 자세 휴식 가볍게 취하시고요. 다운독. 다시 한번 오른발을 가져와서 기마 자세에서 호흡 한번, 휴식 시간 오른쪽 하셨어요. 똑같이 왼쪽. 왼손을 바닥에 놓고 으짜, 왼발을 뒤로 빼셔서 하나, 마셨던 호흡, 내쉬는 호흡에 자, 발을 이용하셔도 좋고요. 가능하신 분들은 양발을 그대로 붙여서 자, 그 다음 단계는 어떻게 도전하셨죠? 다리를 들어서 도전 한번 해볼까요? 좋습니다. 자, 들고 있는 다리가 계속 유지가 될 수 있게 몸이 엉덩이가 올라가거나 어깨가 뒤로 빠지지 않게 엉덩이 내린 상태로 그대로 유지하시면 돼요. 두 번만 더. 마지막 한 번. 자, 다리를 들고 있는 상태에서 가슴을 붙이고 차투랑가 내려가서 아래에 있는 무릎으로 들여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두 번만 더 해봅니다. 허리가 강해지는 느낌. 좋습니다. 자, 엉덩이를 뒤로 가져가셔서 어린이 자세 발라사나. 자, 이렇게 혈액순환이 활발해지는 건강한 요가 동작으로 추위를 이겨내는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